할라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즘 뭐 런 엄청난 유행입니다. 그죠? 제가 뭐 러닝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런 뛰지는 않는데 뭐 런에 적합한 아이템은 아니지만 여기저기 좀 데일리하고 또 런도 좋고 자전거도 좋고 골프도 좋고 이런 스포츠나 데일리 이렇게 섞어서 같이 조금 사도 이걸 모든 걸 섭렵할 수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 아이템은 러닝할 때도 착용을 할 수가 있고 바닷가에 놀러 갔을 때도 착용을 할 수가 있고 골프 칠 때도 착용할 수 있고 자전거 탈 때도 착용할 수 있고, 이게 돈 들이는 거 대비 가장 쓸모 있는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저도 많이 갖고 있기도 하고 바로 고글입니다. 오늘은 뭐 우리 제작진이 꿀이에요, 꿀! 다 제 거고요. 제가 니네가 갖고 있는 것들도 좀 갖고 와, 좀 비교해서 해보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하고 빈손으로 아무도 안 갖고 왔어. 지금 단 한 명도 안 갖고 왔어. 그래서 어쨌든 그거를 위해서 제가 또 이 가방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안경 백이에요. 안경 백인데 알바옵틱스라는 브랜드의 안경 백이고, 이거에 또 탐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 짠 이렇게 하면은 고글이 차라락 돼 있고, 요게 벨크로로 칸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큰 안경, 뭐 작은 안경 다 내 마음대로 넓이랑 이런 거를 다 나눌 수가 있고, 데일리에서 쓸 수 있는 고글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데일리로 제일 많이 쓰는 고글은 이건 설명을 해드린 적도 있는데 알바옵틱스 애니마라는 모델이고요. 변색 렌즈고요. 진짜 가볍고 이게 테가 완전히 이렇게 늘어나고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코받침에 고무 코받침대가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땀에도 좋고요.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 여기에 로프를 달아서 조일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단 이건 쓰면은 그냥 진짜 데일리한 되게 귀여운, 완전히 안경처럼 클리어해지진 않아요. 약간의 색깔이 들어가 있습니다. 틴트처럼. 그런데 해를 받으면 더 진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고글에 왜 변색이 필요하냐면 야간 라이딩이나 야간 러닝할 때 안 보여요. 선글라스를 끼면. 근데 변색 렌즈가 돼 있는 고글을 끼면 시야가 좋습니다. 왜냐면은 위험하거든. 런도 되게 이게 생각보다 빨라서 뭐가 탁 튀어나오면 내가 대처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변색 렌즈나 밝은 좀 클리어한 렌즈를 끼고 있으면 더 대처하기가 쉽다. 저는 변색 렌즈에 빱니다. 노예예요. 네. 자, 그래서 요거를 기능을 설명드리면 이 알바옵틱스 제품은 테에 어떤 특수한 모델 빼고는 다 요게 이렇게 낄 수 있게끔 끝에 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껴가지고 막 과격하게 조금 운동을 하거나 이러면 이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목걸이처럼 걸고 낀 다음 쓱 이렇게 조여주시면 편하게 고정이 딱 된 느낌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요것도 애니마 모델인데 작년인가 재작년 모델이에요. 이거는 틴트가 선글라스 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약간 네모난 느낌. 근데 요 안경도 진짜 가볍고 일전에 쓴 것보다 더 가벼워요. 그리고 약간 매트한 느낌의 올리브 컬러가 들어가 있는 안경이고, 근데 여기에만 이런 고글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도 이런 고글들이 좀 나와요. 뭐 사각 렌즈에 가벼운 테를 갖고 있는 데일리에도 쓸 수 있는 고글들이 많이 나오니까 너무 스포티한 고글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글 쓰고 운동하셔도 이 정도의 움직이면은 전혀 뭐 가만히 고정이 돼 있으니까 충분히 러닝할 때는 이런 데일리한 고글을 쓰셔도 좋다. 이거는 켄블락이라고 선물 받은 건데 이건 한국 제품입니다. 약간 미러가 들어가 있고 약간 미러져. 이게 왜냐면 골프 칠 때가 좋아. 그리고 고글을 쓰고 골프를 치면 약간 이질감이 있어요. 처음에 가시거리가 조금 멀게 느껴진다거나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요거는 그런 게 없더라고. 그리고 요런 안경은 좋은 게 다른 스포티한 고글보다 렌즈에 도수를 넣기가 편해요. 그것도 매트하고 가벼워요. 가볍고 떨어뜨려도 별로 그렇게 기스가 날 그게 별로 없고 이렇게 좀 고무 섞인 플라스틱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냥 뭐 떨어뜨려도 전혀 뭐 이렇게 크게 고장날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그런 제품이다. 그래서 이런 건 스포츠 고글로 좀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건 좀 특이한데 나이키 제품이에요. 나이키 SB 인터넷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한 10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했고 직구했어요, 이거. 근데 이거는 고글보다는 선글라스에 더 가까운 느낌의 고글이에요. 샀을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뻐요. 여기가 일자여가지고 또 테가 괜찮아요. 이뻐서 그냥 이것도 데일리 할 때도 쓰고 골프 칠 때나 그리고 러닝 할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스케이트보드처럼 달리는 운동에도 적합한 고글이기 때문에 충분히 러닝 같은 거 할 때는 괜찮을 것 같고, 자전거 탈 때는 좀 빠르게 달리거나 덜컹할 때 이게 좀 덜컹 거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즘에는 요런 데 붙일 수 있는 실리콘을 팔더라고. 그걸 사서 되게 간단해요. 그냥 요 모양에 이렇게 붙이고 붙이면 고정이 된다는 거. 그래서 그거 사셔서 착용을 하셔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요것도 데일리. 요것도 변색이에요. 이건 약간 그라데이션 들어간 변색이고, 요거는 재밌는 게 여기 보이나요? 요거 보여요? 요게 바람을 막아주는 거예요. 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찰 때는 이렇게 떼서 쓰고, 여기 바람 막은 거 껴면 여기 옆으로 바람을 막아줄 수 있고, 벌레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거든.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야간 라이딩 할 때도 좀 쓰고 타고 해요. 신형은 아마 내가 알기로는 구멍이 뚫려서 잡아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작년 모델이어가지고 여성분들이 찼을 때는 이렇게 줄여서, 아니면 귀랑 여기 얼굴 좀 좁으신 분들 있잖아, 짧으신 분들 줄여서 쓰고, 좀 나는 길다 하시는 분들은 늘려서, 이런 기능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데일리랑 고글의 중간에 껴있는 그 정도의 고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즘 젊은 친구들이 제일 많이 좋아하는 느낌의 여기 이제 애니마 99라고 최근 나온 모양이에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끈을 낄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고요. 멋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미러도 있고 all black도 있고 실버에 막 미러 렌즈 돼 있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착용감도 좋고 싹 달라붙는 느낌? 그러니까 머리띠를 이렇게 싹 여기 눈에다가 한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 이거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얹었을 때도 되게 좋습니다. 모자에 얹을 때가 가장 폼나는. 다음! 너무 이뻐서 산 거예요. 이거는 디스트릭 비전이라고 요즘 엄청 많이 뜨고 있고, 그리고 얘는 재밌는 건 요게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이게 360도 돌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일 수도 있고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써가지고 안 떨어지게 조일 수도 있고 위로 해가지고 돌려서 걸 수도 있고, 코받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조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밀 수도 있고 뭐 이게 다 움직여요. 여기가 다 코받침이 철사로 이게 돼 있어. 그래서 나는 조금 이렇게 늘려가지고 코가 워낙 높으니까 이렇게 딱 써요. 이거 뭐 써요? 이건 근데 비싸. 거의 50만 원대인가 그래. 데일리는 뭐 요 정도면 된 것 같고, 완전히 스포티한 거보다는 그냥 뭐 좀 약간 특이한 거? 이제 스트로라고 오클리 제품인데 오클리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일단 세잖아. 헬멧을 딱 쓴 것 같잖아. 이렇게 내린 것 같잖아. 그래서 저는 이걸 미러로 선택을 했고, 미러 렌즈가 좋은 건 뭐냐면 일반 렌즈보다 무조건 시인성 좋아요. 눈도 훨씬 넓으시고 진짜로 기능적으로 해를 진짜 딱 맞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미러 렌즈를 하나씩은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운전할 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차에 딱 뒀다가 햇빛 센데 딱 바로 진짜 짱이지 짱. <laughs> 이거는 재밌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아예 골프 고글이에요. 왜냐면 헨릭 스텐슨이라고 되게 유명한 골프 선수가 만든 고글이에요. 여기 그 사람이 별명이 아이스맨이거든. 여기 아이스맨이라고 써 있어. 이렇게 아이스맨. 근데 기능적으로 나쁘지가 않아. 자기가 골프 선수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잖아. 딱 필요한 걸. 그래서 이거를 아예 좋아하는 우리 친척 형이 내가 골프 친다고 그러니까 선물해 준 거예요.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다 하면서. 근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요것도 그냥 요런 브랜드가 있다 내지는 있었다 <laughs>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갖고 왔고, 골프 치는 사람들은 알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고, 요거랑 비슷한 손으로 제가 요거는 골프 치기 시작한 제일 처음 산 고글. 오클리 중에 제일 베스트셀러예요. 이것도 진짜 편하거든. 이것도 진짜 편해. 아예 무테고 그때 당시에 렌즈만 있는 거를 쓰는 게 유행인 때가 있었어. 딱 그때 사가지고 요거 많이 썼어요.
근데 잘 안 쓰게 되는 게 처음에 딱 썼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을 이렇게 놓고 골프 칠 때 쳐야 되는데 공이 좀 멀리 보이는 느낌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한 두 홀 정도나 아니면 골프 치기 한 30분, 한 20분 전 익숙해지게 써놔야 돼. 그래야 이게 핀이 딱 맞아. 진짜 그래, 고글이. 그러니까 얘네가 골프 신은 아니야. 얘는 다야, 그냥 내가 봤을 때. 고글 씬에서는 오클리는 그냥 고글에서 오클리는 신. 못 이겨. 요렇게 이제 어쨌든 좀 요건 내가 처음 산 요거까지 했고, 요 비슷하게 이제 스포츠한 것들을 좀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방금 이제 무테였는데 요것도 테가 없는 무테 선글라스에. 근데 이게 진짜 운동할 때 쓰면 이뻐요. 이게 빨강색이거든요, 약간 레드 컬러. 근데 이게 쨍한데, 햇빛 쨍한 데 가면 진짜 이뻐요. 그래서 이것도 일반적으로는 평소 때는 쓰지 못하지만 내가 운동할 때나 조금 이렇게 밝은 옷들을 입고 뭔가 운동을 할 때 쓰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그래서 런닝하는 사람들 보면 막 런닝화 뭐 형광색 진짜 많이 들어가잖아요. 민트, 형광 이런 게 다 이유가 있다니까. 그냥 칙칙한 검은 거보다는 쨍한 형광색, 주황색빛 쨍한 거 이런 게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사, 많이 팔리고 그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는 델타고요. 제가 실질적으로 가장 썼을 때 딱 감기고 편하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꺾인 요 테도 되게 특징적이고 상징적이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목끈을 낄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 요것도 변색 렌즈입니다. 딱 꼈을 때 굉장히 스포티하고 진짜 런닝하는 사람들이랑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근데 요거는 도수 렌즈도 낄 수 있고 렌즈 컬러도 되게 많고 이게 딱 감겨. 이 테 감김이 너무 좋아. 커브도 너무 좋고 강추. 이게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요게 이제 가장 특이한, 꺾임이 없어요. 이건 그냥 이게 다야. 그래서 이건 케이스도 정사각형 케이스예요. 제일 있어 보여. 딱 샀을 때. 만트라라는 제품이고요. 꺾임이 없는 대신에 가장 런닝할 때 편하고 썼을 때 되게 얄쌍해가지고 이쁘게 잘 빠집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제일 아끼는. 근데 한 가지 불편한 거는 보관하기가 테가 접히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놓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는 하는데 이것도 컬러가 좀 많아요. 흰 테도 있고 요거 지금 요런 거 나온 거 있잖아요. 요거는 포인트기는 한데 떨어졌을 때 렌즈가 이런 데 댔을 때 깨질 수 있잖아요, 혹시나. 근데 여기 다면은 보호가 되니까 그런 거를 가장 취약한 요쪽에 달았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코받침대 컬러도 바꿀 수 있습니다. 검정색으로. 그러니까 그런 약간 조립하는 재미도 있는 고글이다 라는 거. 한번 쓰면 불편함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안경 같은 거 저 되게 오래 못 쓰고 있거든요. 좋아하는데. 근데 고글들은 오래 써도 그렇게 많이 불편하지가 않아요. 자전거 이렇게 뛰는 운동들은, 속도를 내는 운동들은 고글이 필수입니다. 낮이던 밤이던. 왜냐하면 날벌레, 그리고 안구 건조, 그걸 막기 위해서 고글을 쓰는 거니까 그런 걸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고글 많네. 고글 많아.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가지 고글들이 있는데 알바옵틱스 제품 제일 많은 거는 요즘 최근 알게 된 브랜드고, 그게 이태리 브랜드거든요. 그런 거 치고는 접근성도 좋고 멋있고 종류도 다양하니까 이쁜 거 뭐 없을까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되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다른 고글들도 너무 좋습니다. 뭐 디스트릭 비전이나 뭐 오클리나, 오클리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넘사벽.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돈을 어디에 써야 되지, 운동을 하고 싶은데 뭐 런닝을 처음 시작하고 싶은데, 뭐 물론 런닝화를 구비하는 거는 당연합니다. 하지만 런닝이나 자전거나 이런 거를 시작할 생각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고글부터 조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재밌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발로발로방 끝!